민사에 있어서는 방조에 의한 불법행위도 성립하거든요. 방조는 공모를 해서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우리 같이 하자고 모의를 해서 한 게 아니더라도 도와주기만 하면 그 일을 용이하게, 얘가 불법행위를 저지르는데 용이하게 도와주는 경우에는 방조에 의한 불법행위가 성립을 해요. 근데 통장 명의주는 백 퍼센트 무조건 성립하는 것은 아니고 지금도 어, 법원에서 뭐 엇갈린 판결들이 나오고 있어요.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방조에 의한 공동불법행위가 되려면 통장을 빌려준 사람이 내가 빌려준 통장으로 인해서 이게 어떻게 범죄에 이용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명확하게 인식은 못했더라도, 고의로 공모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예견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판례가 얘기하는 거는 예견 가능성. 내가 통장을 빌려주면 이게 범죄에 사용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어느 정도 미리 예견할 수 있었으면은 이 사람한테 방조의 책임을 묻고요. 전혀 예견할 수 없었다라고 하면은 방조의 책임을 못 물어서 이 사람에 대해서는 민사적으로 공동불법행위가 성립하지 않아요.